2021, 2022입니다. 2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중간 final 19번 문제입니다. 바로 갑니다. 그림은 A와 B의 먹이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설명했습니다. 먹이 관계는 먹이, 사슬과 그물. 이렇게 단순하게 먹고 먹히는 관계. 요거 사슬. 사슬이 꼬이고 엉킨 거, 그물. 됐죠? 생물 다양성, 뭐 간단하게 종다양성 B가 높네요. 그럼 B가 당연히 생태계가 안정적으로 생태계 평형 유지가 잘 되고 있겠죠. 그죠? 됐죠? 괜찮지? 갈게요. 자, 격번에 A에서 메뚜기는, 자, 메뚜기, 요거 생산자, 요거 1차 소비자, 2차 아니죠? 1차. 틀렸어. 니은번 B에서 벼의 에너지 일부는 토끼에게, 그렇죠. 일부. 쌤이 강조했죠. 일부, 일부. 맞는 말. 다 가는 게 아니죠. 생명활동 하죠. 그죠? 호흡하죠. 호흡 빠지고, 먹겠죠. 일부 가는 거죠. 일부. 니은 맞고요. 디귿번 생태계 평형은, 자, 금방 했네요. B가 먹이 그물이 더 복잡하고요. 됐죠? 그 다음에 종다양성, 생물다양성이 큽니다. 그럼 훨씬 더 당연히 안정적이겠죠. 그죠? B가? 맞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2022 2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중간 final 문제 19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